안녕하세요. 샤샤친구팩토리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이렇게 미니 가방 만드는 영상인데요. 패브릭얀을 이용해서 이렇게 미니 사이즈로 가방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외출할 때 간단한 소지품 넣으실 수 있고요. 아니면은 유아가 간식 가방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준비물 그러면 말씀드릴게요. 패브릭얀 하고요. 그 다음에 바늘, 코바늘, 돗바늘, 가위가 있는데요. 지금 코바늘 저는 십 밀리미터를 준비를 했어요. 그 실의 굵기에 맞게끔 두꺼운 바늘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바로 만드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실을 가져와 원형코를 만드신 후 짧은뜨기를 일곱 코 떠주세요. 일곱 코 뜨시고 원형코는 오므려주세요. 그리고 첫 코, 첫 코를 찾아서 빼뜨기 할게요. 실이 조금 두꺼워서 빼뜨기 하기가 네. 이렇게 하고 뒷부분은 나중에 마무리도 하긴 하겠지만 매듭 한번 지어 놓을게요. 하고 이 단 기둥코 세우시고요. 짧은뜨기 코 늘리기를 각 코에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일 단에서 일곱 코가 됐기 때문에 이 단에서는 코가 십사 코, 열네 코가 되겠죠. 두꺼운 실로 뜨개를 뜨는 거는 편물이 크게 떠지는 장점도 있지만 손이 되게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생각하시고 중간중간에 휴식하시면서 뜨셔야 돼요. 다음에 아이고 하고 이건 빼뜨기가 너무 크게 됐네요. 밑에 부분에 이, 사, 열네 코 됐고요. 빼뜨기 부분은 할 땐 좀 당겨서 하시고 첫 코를 찾아서 삼 단 기둥코 세우시고 짧은뜨기 한 코, 옆으로 가서 짧은뜨기 코늘리기 해주시고요. 요거를 일곱 세트 해주시면 돼요. 일곱 세트 끝나면 짧은뜨기 코늘리기로 끝날 거고요. 그러면 첫 코 찾아서 빼뜨기 해주세요. 코 찾아서 빼뜨기 하고 그 다음에 사 단은 기둥코 세우시고요. 짧은뜨기 한 코, 옆으로 가서 한 코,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서 짧은뜨기 코늘리기. 요 세트를 일곱 세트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 두 개, 옆에 코늘리기. 네, 그 다음에 첫째 코 찾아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은 오 단, 육 단은 어, 아, 오 단, 육 단이 아니라 오 단은 여섯 개 짧은, 자, 기둥코 세우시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여섯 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코늘리기. 음, 요 세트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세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 코늘리기 네 개 정도 될 것 같은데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코늘리기. 코늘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섯, 일, 사, 육. 네. 여섯 개, 짧은뜨기 여섯 개 하고 코늘리기 하는 거를 네 세트 떠주세요. 그러면은 전 두 세트 떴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하고 코늘리기. 다시 하나, 둘, 셋. 아이고, 실이 좀 두꺼워요. 힘들어요. 넷, 다섯, 여섯 하고 코늘리기. 떴으면 이제 이렇게 평평하게 코를 늘리다가 지금 다섯 단에서 네 코밖에 안 늘렸기 때문에 이제 평평하게 가지 않고 위로 올라갈 거거든요. 그러면 여섯 단부터 십일 단까지 육, 칠, 팔, 구, 십, 십이 여섯 단은 그냥 평단, 코늘림 없이 위로 올라가면 돼요. 그러면 떠볼게요. 코늘림이 없으니까 코수 계산할 때 헷갈리지 않아도 되니까 좀 편하게 뜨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실이 두꺼워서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죠. 이제 육 단 뜨고 나면 이렇게 모양이 위로 올라갈 거예요.
아이고, 모양이 이렇게 안쪽으로 올라가서 약간 볼처럼 이렇게 생길 거예요. 육 단 떴어요. 아이고, 손이 아파요. 칠 단. 아, 코바늘은, 큰 코바늘은 좀 저렴한 거는 나무로 된 것도 있거든요. 근데 나무로 된 것보다는 음, 여기 실리콘 되어 있는 거 쓰시는 게 손에 피로감이 조금 덜 하실 거예요. 나무로 된 것도 이제 길이 잘 들으면, 이제 본인 손에 길이 잘 들으면 좋긴 한데, 저는 가볍고 오히려 더 대박, 저도 이제 나무로 된 코바늘은 있거든요. 왕코바늘은 써보니까 조금 가격이 나가도 음, 좀 손 편, 편한 바늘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저희 두꺼운 실 뜨면서 힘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히려 코늘림이 없이 평단을 뜰 때는 이렇게 딱 정신을 딱 곤두세워서 코 세는 뭐 몇 개 뜨고 늘리고 코수를 안 세고 하다 보니까 솔직히 좀 지루한 감도 있어요. 제, 제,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오히려 코늘림을 할 때는 어, 어떻게 떴지라고 할 정도로 금방 떠지긴 하는데, 이렇게 아무것도 코늘림이 없이 그냥 계속 반복적으로 뜨는 작업을 하다 보면 조금 지루해요. 아이고.
아이고, 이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단 떴어요. 일곱 단 뜨고 저는, 저는 조금 쉬어야겠어요. 일곱 단 뜨고 다시 좀 쉬고 이제 여덟, 팔 단. 그렇게 사이즈가 큰 게 아니기 때문에 금방 떠지긴 하는데 제가 좀 손이 많이 필요하네요. 일단 아, 십일 단까지 떴어요. 네, 십일 단까지 떴으면 이렇게 볼 모양이 되는데요. 만약에 가방 높이가 더 높아졌으면 좋겠는 분들은 여기를 더 높게 뜨셔도 돼요. 그러면은 손잡이를 만들기 위한 첫 번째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기둥코 세우시고 짧은뜨기를 다섯 코, 다섯 코 하신 다음에 그다음에 사슬을 여덟 코 뜰 거예요. 사슬코를. 사슬코는 이렇게요. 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코 뜰 거고요. 그 다음에 밑에 가방 본체에 있는 짧은뜨기는 여섯 코로 건너뛸 거예요. 그럼 여기 마지막에 짧은뜨기 되어 있는 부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코를 건너뛰고 일곱 번째 바늘을 집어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고요. 이 짧은뜨기 포함해서 열 개 해주시면 돼요. 열 코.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있으면 다시 사슬코를 여덟 개 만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코 만들고요. 마찬가지로 밑에 짧은뜨기 여섯 코를 건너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코 건너뛰어서 일곱 번째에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이거 포함해서 짧은뜨기 총 다섯 개 해주시면 돼요. 둘, 셋, 넷, 다섯 하고 첫 코 빼뜨기. 너무 크면 안 되니까 네, 이렇게 됐어요. 그럼 손잡이를 만들기 위한 여기 부분을 만들어 놨고요. 그럼 여기 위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세우시고 짧은뜨기 가방 바디에 있는 부분 뜰게요. 다섯 코 떴어요. 그 다음에 손잡이에 짧은뜨기 뜰 건데요. 이 사슬을 감아서 뜨셔도 되는데 사슬을 감아서 뜰 경우에는 이 전체적에다가 감아서 뜨면은 이게 많이 늘어나는 케이스가 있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저는 감아서 뜨지 않고요. 이 사슬에 뒤쪽 사슬에만 바늘을 집어넣어서 이 사슬 자체에다 짧은뜨기를 뜰 거예요. 그럼 저희가 지금 사슬을 여덟 코 만들었기 때문에 짧은뜨기를 여덟 코 해주는 거죠. 이 사슬 두 개 머리 따은 것처럼 보이는 뒤쪽 사슬에만 바늘을 집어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손잡이가 안에 물건을 안 넣진 않을 거잖아요. 소지품을 넣고 하다 보면은 전체 감아서 뜨면은 많이 늘어나게 되더라고요. 이 구멍이 너무 많이 늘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냥 사슬 반코에다 뜨면은 그렇게 많이 늘어나진 않아요. 여기 안 빠지죠. 응. 요 한도 내에서 이 정도 하고 지금 여덟 코 뜨면 여기 지금 여기가 사슬인지 짧은뜨기인지 헷갈리는데요. 짧은뜨기 윗부분이에요. 그러면 여기 짧은뜨기 저희 중간에 열 코 했거든요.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코 떴으면 마찬가지로 사슬 나왔던 부분에 머리 따은 것처럼 보이는 여기 뒷부분에만 바늘을 집어넣어서 손잡이 부분에 짧은뜨기 여덟 코, 여덟 코 뜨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 여기 구간에 다섯 코 하면 거의 다 됐어요.
다섯 개 하고 첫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완성이에요. 그러면 가위로 잘라볼게요. 실을 한 십 센티미터 이상 넉넉하게 잘라주시고 이 부분은 잡아서 당겨보세요. 당겨주시고 돗바늘은 제가 좀 귀가 큰 돗바늘이 있거든요. 이렇게 넣은 뒤에 첫 번째 코에 집어넣어서 실은 안쪽으로 보낼게요. 안쪽으로 보낸 다음에 실은 그냥 숨겨주시면 돼요. 숨겨주시면 되는데 혹시나 세탁하거나 그러면은 빠질 수 있으니까 저는 매듭을 한 번 더 지어주는 편이에요. 지어주고 다시 밑으로 내려가요. 옆으로 가도 되고요. 돗바늘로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잘라주시면 되고, 그러면 여기 밑부분에 있는 이 실도 돗바늘을 이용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귀여운 미니 가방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